주식투자법인의 미성년 자녀를 주주나 임원으로 자칫 잘못 등록하면 세무조사가 나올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미성년 자녀에 대한 리스크와 해법을 전문가와 함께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법인 전문 장정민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주식투자법인 설립할 때 고민하시는 가족 지분 설정과 미성년 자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러한 항목을 잘못하면 국세청 세무조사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러한 리스크를 피하고 해결 가이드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주식투자법인을 설립하면 초반에 가장 많이 하시는 고민이 바로 주식 지분 설정입니다. 혼자 100% 지분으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은 가족분들과 지분을 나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와 함께 하시는 많은 클라이언트 분들도 첫 단계에서 가족 간의 지분 설정은 어떻게 나눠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유튜브나 스터디 모임에서 추천되는 비율을 참고하시는 경우도 많으신데요. 이러한 정보는 대부분 비전문가의 조언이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거나 위험을 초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식투자법인의 지분은 금융 전문이자 세무조사 전문 세무사와의 세밀한 검토한 뒤에 결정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일부 몇몇 분들은 미성년 자녀를 주식투자법인의 임원으로 등록하려고 고민하시는데요. 국세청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의아한 포인트로 간주됩니다. 통상적으로 미성년자가 실질적으로 경영에 참여하거나 업무를 수행한다고 보기 힘들기 때문에 이는 단순히 법인세 문제를 넘어서 불법 증여로 의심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임원이 아닌 일반 직원으로 등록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런 행위는 소탐대실입니다. 미성년 자녀를 임원이나 직원으로 등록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미성년 자녀가 주식투자법인의 주식 지분을 가지는 것은 괜찮을까요? 저희와 진행하신 대부분의 클라이언트 분들도 지분 구성에 대해 문의 주셨는데 어디에도 디테일한 가이드라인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하더라도 지금 당장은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세무조사를 통해 경험적으로 정립된 내용에 따르면 국세청은 미성년 자녀가 과도한 주식을 보유하는 경우에는 증여세 회피를 의심해서 세무조사에 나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리스크를 방지하기 위해 주식투자법인 경력을 바탕으로 해서 일반적으로 제한드리는 비율이 있습니다. 다만 절대적인 수치는 아니며 가족의 재산 상황, 소득 등 개별적인 상황에 따라 최적의 비율은 달라지게 됩니다. 결국 주식투자법인을 미성년 자녀와 함께 한다면 주식투자법인 전문 세무사와 함께 전략적으로 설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오늘은 미성년 자녀와 주식투자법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오늘 영상을 보시고 주식투자법인 시작을 결심하신 분은 영상 댓글란에 네이버 폼 링크를 통해 신청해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